아까 댓글에서 재밌는 거 봤는데 조정석 거미 결혼하는 느낌이라고 이렇게 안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. 댓글이 다 좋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봐도 되게 좀 어울려요. 별로 이렇게 둘 다 각자가 크게 안티가 없는데 각자가 별로 뭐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더라도 둘이 만나면 막 악플이 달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둘 다 훌륭한데 둘이 만난다 하면 어, 뭐 별로다 이런 경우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 말이 그 말인가? 하여튼 그런데 이 케이스는 각자가 딱히 막 이렇게 색깔이 뚜렷하지 않았고 잔잔하게 인기가 있었는데 이 둘이 만남으로 인해서 오히려 호감도가 좀 올라가는 느낌? 좀 퀄리티가 올라가는 느낌? 오, 다시 보인다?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보통 결혼할 때 보면 너무 나이 차이가 많거나 뭐 너무 속물적인 느낌이라거나 뭐 좀 외모가 너무 차이가 있다거나 좀 이상해 보일 때가 있는데 이 둘은 전반적으로 좀 속된 말로 레벨이 <coughs> 좀 맞아 보이고 그림체가 좀 어울리는 느낌이에요. 변요한 씨가 전에 또 다른 영상에서 보니까 아무하고나 되게 잘 지내더라고요. 뭐 센스 있게. 변요한 씨 사주의 또 다른 버전이 이동희, 이동휘 거기랑 좀 사주가 비슷한데 행동도 좀 비슷하고 느낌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좋게 보면 약간 장국영 느낌도 좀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전혀 관심은 없는데 어쨌든 왜 제가 왜 관심이 없냐면 사주가 계수라는 사주인데 저는 계수일간을 별로 관심 없는 제 사주가 그렇습니다. 일목이라서. 자, 변요한 사주는 계묘일주라고 읽습니다. 이렇게 변요한 나무위키 기준이고요. 시는 몰라서 물음표 나왔고요. 임묘진, 그런 방합이 스스로 있는 좀 연예인들한테 좀 있는 그런 사주고요. 사이먼디, 쌈디, 래퍼도 이런 비슷한 사주입니다. 그냥 좀 센스 있는, 센스가 좋다 이런 사주입니다. 이 사주는. 그리고 막 아주 튀는 성분은 아니고 은근히 좀 은근히 약간 또라이 같은 <laughs> 대놓고 이렇게 막 이상한 애랑 좀 뭐라 그러지 막 연예인스럽게 막 예를 들어 뭐 노홍철 같이 막 또라이 같고 막 이런 사주는 아니고 은근히 알고 보면 끼쟁이 같은 그런 사주입니다. 그림도 보여드릴게요. 제가 만든 사주 오라클 카드 계묘일주 보면은 계묘일주 <clears throat> Favorite thing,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정말 잘해. 이게 여자한테 조금 더 어울리긴 하는데 이 카드를 만들 당시에 이 색소포니스트 갑자기 케니지, 어, 케니지 공연을 바로 갔었어요. 우리 이거 만들, 같이 만드는 팀이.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게 녹아져 들어갔습니다. 케니지도 계묘일주거든요. 그래서 케니지 모습이 좀 들어갔죠. 그래서 좀 재주가 좋다. 이 사주는 아기자기하게. 티파니는 계사일주라고 해서 똑같이 둘이 똑같이 계수입니다. 보통은 같은 일간끼리는 그렇게 많이 만나진 않는데 만나기만 하면은 그래도 룸메이트 같이 쌍둥이 같이 잘 살 수 있습니다. 아마 이혼을 잘 안 한다고 볼 수 있어요. 같은 일간은. 같은 일간은 근데 원래 막 끌리진 않거든요. 그래서 어렸을 때 막 만나고 그러진 않는 것 같고 좀 철 좀 들어서 연애를 좀 경험한 다음에 그래서 아 이제 좀 편하고 잘 통하는 친구 같은 사람 만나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 때쯤에 같은 일간을 좀 만난다 할까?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같은 일간 만나면 그래도 편해요. 예를 들면 뭐 오늘의 컨디션, 바이오리듬 이런 게 좀 비슷하고 뭐 식성이랄까? 뭐 하여튼 가치관, 세계관 이런 게 좀 비슷할 확률이 높습니다. 막 정반대는 아닙니다.
이 둘이 또 절묘한 게 같은 일간이면서 좀 남녀간에 그래도 어떤 육체적인 끌림, 텐션이 좀 있, 있으려면은 서로 오행이 좀 반대의 어떤 모습이어야 서로 끌어당김이 되거든요. 아주 절묘하게 변요한 씨는 초록색 목기운이 많고요. 티파니는 빨간색이 좀 많습니다. 변요한한테 없는 초록, 그러니까 변요한한테 많은 초록이 티파니한테 없고, 또 변요한한테 없는 하얀색 금기운이 티파니한테 있고, 뭐, 네, 변요한한테 또 부족한 뭐 빨간색의 화기운이 티파니한테 또 많고, 뭐 그런 식입니다. 서로 부족한 걸 더 이렇게 채워주고 아주 절묘하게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일간이 똑같으면 너무 형제 같고 그러기 때문에 좀 안 끌릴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절묘하게 오행이 좀 반대이기 때문에 스킨십을 했을 때 그래도 느낌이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잘 만났다. 모습도 어울렸는데 사주도 아주 추천할 만하다. 네, 그래서 안심이랄까? 뭐 하여튼 오래 잘 살겠구나. 내년에 결혼한다 하는데 어, 하겠구나. <laughs> 파토 안 나겠구나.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계사일주 이거 티파니 같이 생겼죠? 음. 서머 레인. 나를 잊지 말아요. 물망초. 그죠? 약간 촉촉하고 감수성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 둘은 정신적으로는 쌍둥이 같고 소울메이트 같고 형제 같고 남매 같고 뭐 그런 정신성을 가지고 서로 이제 통하고요. 신임계 삼기 조합도 되는 뭐 또 정신성이 잘 통하는 궁합이고, 그러니까 동성이었어도 되게 베스트 프렌드가 될 만한 그런 정신성이 되고, 또 다행히도 남녀로서의 텐션도 잘 맞는 그런 오행이 서로 보완되는 궁합이다. 그러니까 티파니 입장에서도 막 나이 차이 많은 사기꾼 같은 막 사업가를 안 만났고, 또 변요한 입장에서도 막 띠동갑 이상의 막, 막 골비고 능력 없는 것 같은 막 어린 여자를 만나지 않았으니까, 이게 뭐 서로 한 세 살 차이밖에 안 나니까 굉장히 뭔가 <laughs> 좀 개념 있어 보인달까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김연아하고 고우림도 모습이 굉장히 좀 쌍둥이 같달까? 이게 김연아인데 지금 보여드린 세 명이 다 계수예요. 일간이. 에센스, 잼, 계유일주. 섬세한 내 영혼과 숨결이 느껴지니? 이거 블랙스완 비슷하죠? 영감을 거기서 얻은 건데, 이 김연아랑도 되게 비슷해가지고 제가 아까 보면서 재밌었어요. 근데 굉장히 섬세하고 예민한 약간 그런 사주이고요. 그 다음에 고우림 <clears throat> 남편. 여기도 굉장히 그림체가 비슷하잖아요. 외모가. 김연아가 나이가 훨씬 많은데 다섯 살인가 많은데도 뭐 이렇게 노티나 보이지 않고 남편이랑 있을 때 둘 다 동안이면서도 하여튼 그림체가 맞는다, 어울린다. 누가 봐도 다 그렇게 보이잖아요. 우리들이 누가 결혼한다, 뭐 잘 어울린다, 뭐 아니면 어, 니네가? 막 깜짝 놀라는 경우도 있고. 고우림하고 김연아도 굉장히 남매 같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서로 되게 시너지가 되는 느낌이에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수 일간끼리 만났어요. 그리고 절묘하게 고우림은 하얀색 금기운이 없는데 김연아는 많고 서로 좀 부족한 걸 채워주는 궁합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어떤 삶에 있어서 뭐 결혼할 때 막 어떤 섹슈얼 텐션이 끌려서 결혼하면 그게 다는 아니잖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결혼 생활을 한다는 거는 일종의 룸메이트 같이 되니까 생활의 어떤 리듬이나 뭐 어떤 생활 패턴 이런 게 좀 맞으면 좋은데, 같은 일간일 때는 좀 그런 게 합의가 잘 됩니다. 좀 다르더라도 맞춰갈 수 있고, 어쩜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뭐 이런 생각보다는 어 그래도 좀 비슷하다 우리는. 오늘 뭐 컨디션이 안 좋으면 둘 다 안 좋을 수도 있고, 뭐 우리 뭐 먹을래? 그러면 또 그게 비슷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수 일간끼리 이렇게 네, 네 명을 보여드렸고, 고우림 카드 보여드리자면 임인일주 요거. 임인일주가 탐 크루즈도 임인일주고 그리고 이민호도 임인일주거든요. 그래서 탐 크루즈랑 이민호를 약간 섞어서 만들었는데, 이거는 우수에 젖은 내 눈에 담긴 깊은 소울. 이것도 이제 수일간 자체가 좀 내적으로 정신성이 좀 있고 끼가 있고 그렇습니다. 특히 임수들은 가수가 되게 많은데 왠지 고우림이랑 비슷한 느낌, 김요한 남편이랑 약간 느낌 비슷하죠. 성악하고 이러니까. 그래서 어떤 정서적인 부분이 굉장히 잘 맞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수기운 일간들은요. 어, 얘하고 블랙선하고 얘하고 어울려. 그죠? 티파니도 변요한 씨하고 잘 살 것 같습니다. <laughs> 둘 다 이렇게 아기자기 아기자기 오밀조밀. 티파니 사주는 굉장히 이런 사람 실제로 만나면 엄청 살가워요. 막 살살살살살살 막 상대방 비위를 엄청 잘 맞춥니다. 남자고 여자고 다 윗사람한테 특히. 그래서 이쁨 받을 수 있고 살, 항상 뭐 웃는달까 뭐 그런, 하여튼 굉장히 이게 좀 신약, 매우 신약한 사주인데 그러니까 본인은 힘들게 사는 거죠. 여기저기 가서 다 비위 맞추고 뭐 그런 면에서 한국에서 일종의 뭐 시집살이 같은 <laughs> 시댁이 생기는 건데 아마 잘 이쁘게 봐주실 것 같고요. 그 시댁에서. 변요한 씨도 사주가 남자치고는 굉장히 여성스러운 사주여서 또 정서적인 여자하고 데이트하는 그런 거가 굉장히 잘 맞는 사주거든요. 여성스러워요, 이런 사주들은. 그래서 티파니가 앵앵앵앵 되고 막 이렇게 여성스러운 어떤 예민한 그런 게 있던데 변요한 씨가 그거를 다 이해해주고 같이 카페도 가지고 뭐, 뭐 좀 뭐 아기자기한 그런 데이트를 잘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동양, 특히 한국은 결혼을 할 때 보면은 여자의 결혼운에 하지 않고요. 거의 남자의 결혼운에 합니다. 그 현빈하고 손예진도 그랬고요. 대부분 결혼에 성공했다 하는 거 보면은 그 시기적으로 결혼 운이 올 때 그 당시에 만나는 사람하고 하는데요. 가장 사랑한 사람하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결혼하고 싶을 때 결혼할 운에 만나는 사람하고 하죠. 그래서 손예진, 현빈 씨도 제가 어 뭐 결혼하겠네, 내년에 하겠네 하고 블로그에 써놓은 거 있었는데 처음에 사귄다고 나왔을 때 그때 손예진하고 현빈의 결혼운이 일 년 차이로 앞뒤로 붙어 있어가지고 손예진이 먼저 결혼운이 들어오고 그 다음 해가 현빈의 결혼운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기는 결혼하겠구나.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강력해지잖아요. 나도 결혼하고 싶고 너도 결혼하고 싶고 일 년 차이를 두고서 어, 그렇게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하고 싶어도 상대방이 결혼운이 아니면은 아, 그냥 하기 싫다. 약간 나 아직 결혼 준비가 안 됐어. 뭐 이런 거니까 둘 다 결혼운이 비슷하게 들어와야 좀 <coughs> 뭐 결혼에 잘 성공할 수 있달까 뭐 그런 거죠. 그런 면에서 일단 일간이 똑같으니까 운도 거의 비슷한 건데 이게 이제 변요한 씨 사주의 이제 세운인데 내년 올해하고 내년이 이십오, 이십육 년이 이 보이시나요? 보이시죠? 정재, 편재, 정재 뭐 이런 것들이 남자 사주에서는 부인 뭐 이런 겁니다. 그래서 결혼을 많이 합니다. 정재, 정재 이런 거 들어올 때 이게 이십오 년, 이십육 년이죠. 그죠? 이렇게. 예. 그래서 아, 또 남자분이 결혼하는구나. <laughs> 아래의 오드, 위에 오드 어쨌든 결혼 운이고요. 그래서 올해부터 발표는 올해 한 거니까 이십오 년도에 그래서 변요한이 결혼을 결심했구나. <laughs> 하여튼 희한하게 한국은 보면은 남자 결혼 운에 하더라고요. 여자는 밑자락을 까는 역할, 그러니까 결혼까지 가도록 약간 가스라이팅을 한달까? 이렇게 판을 좀 까는 느낌이 있는 거고, 실제로 오케이 딱 결제 승인이 나는 거는 남자 결혼운입니다.